제일 힘들었던 게 빛이 보이질 않는 거예요. 남들은 부모님들이 뭐 친척이 뒤에서 밀어주고 뭐 앞에서 끌어주고 하시는데 그런 분들이 안 계시니까 발 디딜 곳이 없다고 생각되니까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자살도 시도했었죠.
희망이 안 보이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잘못된 생각을 또 판단을 하게 되고.
네. 네네. 제가 그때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회가 어렵고 힘들잖아요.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면 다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용의가 있습니다.
Right now 여러분들에게 공개합니다.
갑시다. 예. 자, 지금부터 말이죠. 15년 매출 3억에 빛나는 이 호떡의 비법을 지금부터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억 호떡 대박 비법 첫 번째. 웬떡! 웬떡. 자, 여보세요.
웬 떡입니까?
예, 이게 아까 한 입 베어 드셔보셨죠?
예, 예.
특별한 재료들을 이 속에 꽉꽉 채워 넣습니다.
아, 속에.
예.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고 아무도 시도하지 않았던 의외성이 돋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우리 그 혀를 놀라게 한 속 재료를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개하는 거야?
요게 강원도에서 특별 공수해온 예, 싱싱한 오징어고요.
네. 오징어.
재료가 싱싱해야 돼.
예, 그리고 요거는 그날그날 수산시장에서 구매한 새우와 조개와 홍합살.
네. 와, 이 세 개가 다.
예, 그렇습니다.
홍합살까지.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네.
여기 이 소스에 양파와 사과와 매실 그리고 이 천연조미료 다시마,
다시마.
그리고 미역.
미역도 간 거. 미역 가루입니다, 여러분.
네.
미역 가루. 미역 가루고요.
이렇게 되면 도대체 그래 단가가 장사가 하루에 1,000개 10,000개 팔리면 뭐합니까? 팔릴 때면 손해를 보는 것도 다.
조금 남습니다.
아니 그리고 누가 호떡 안에 해산물이 들어가 있을 거라고.
그렇지, 그렇죠.
누가 생각했겠어요?
맞아, 맞아.
호떡 안에 요리가 들어갈 줄 누가 알았습니까?
아무도 상상 못하죠.
예.
야, 그래서 웬떡이구나.
이게 웬떡이야. 이게
지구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이색 호떡이 바로 이 호떡이 아닌가.
웬떡.
자, 그리고요. 3억 호떡 대박 비법 두 번째 비법은요. 빵떡입니다. 빵떡. 빵떡. 빵떡.
이 호떡이 빵빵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이렇게 빵빵하게 만드는 이유는요.
내용을 많이 넣어가지고.
네, 저도 어렸을 때 어렵게 살았고 힘들게 살았어요. 주머니에는 가진 게 없고 뭘 하나 먹어도 진짜 요기가 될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자.
예.
그래서 속이 터지기 일보 직전까지 만들어서 해보자.
재료를 아끼지 않고 빵빵하게 채워라.
아니 근데 반죽이 좀 노랗지 않았어요? 반죽이
뭐가 달라, 뭐가 달라.
지금 일반 호떡이는 하얀데
유출해 보면 제가 볼 때 계란 노란자를 넣을 수
노란자 넣고 카레가루.
노래요.
카레?
강황.
이거 보세요.
이 반죽이요. 그 일반 반죽하고 틀린 게 옥수수 가루하고 찹쌀 가루가 들어가요.
예. 어머.
옥수수 가루.
이게 옥수수 가루하고 찹쌀 가루가 들어가는 이유는요.
네.
식감이 딱 한 입 깨물었을 때 겉은 바삭하고 속은 빵처럼 부드럽고.
네.
그래서 이게 일반 밀가루 호떡하고 틀린 점이 뭐냐면요. 이걸 식혀놓으면 일반 밀가루 호떡은 딱딱해져요.
맞아요, 맞아요. 딱딱해져요, 오래되면.
이거는 놔둬도 딱딱해지지가 않아요.
진짜요?
네.
먹어보자.
쫄깃쫄깃하네. 계속. 자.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세 번째 비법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3억 호떡 대박 비법. 이제 세 번째는요. 헐떡입니다. 헐떡.
왼떡, 빵떡, 헐떡.
네. 제가 주문을 받는 동시에 헐레벌떡 만든다 그래서 헐떡입니다.
주문 들어오면 바로 만들어요?
아니 그러면 저 선생님, 지금 이게 호떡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보면 시간이 그렇게 짧지가 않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아, 이게 호떡 하나 만들려면 한 15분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15분 걸리면 손님이 너무 오래 기다리잖아요.
밥도 바로 하면 맛있잖아요.
맞네, 같이 밥.
예, 기다리는 시간이 15분 되지만 그래도 줄 서서 15분을 기다려서 이 호떡을 먹었을 때 그 맛에 반하시거든요.
맛을 본 분들은 안 기다리면 안 됩니다. 15분을 가자마자 만들어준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럼 줄을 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이 호떡 맛을 보지 않은 일반 고객분들이 지나가다가 줄을 서